안녕하세요. 동곡열무입니다. 늘 저희 열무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요즘 저희가 당근마켓에서 광고를 하고 있었는데요. 광고비가 생각보다 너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광고비 대신 유튜브를 통해 직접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가 있습니다. 내일 6월 8일 일요일부터 다음 주 수요일인 6월 11일까지 저희 동곡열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하시고 현장에서 구독 화면을 보여주시면 신선한 열무 5kg을 무료로 드립니다. 혹시 5kg 이상 더 원하시는 분들은 추가로 5kg에 5,000원, 즉 1kg에 1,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많이 사가셔도 부담 없는 가격이 되겠죠. 단 무료 열무 5kg을 담을 봉지는 꼭 직접 가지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어제는 비가 와서 시원했는데 오늘은 정말 덥습니다. 가능하시면 오전 일찍이나 오후 늦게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원할 때 오셔서 열무도 편하게 받아가세요. 이번 기회에 동곡 열무 유튜브 구독하시고 좋은 정보도 받아보시고 신선한 열무도 듬뿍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은 동곡 열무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재방문과 응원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